자, 고2 2018년 9월 23번 설명한다. 자, 많은 부모들은 이해하지 못한다. 뭐를? 왜 그들의 10대들이 때때로 behave 행동하는지. 그러니까 부모들이 이해 못하니까 10대들이 어떤 행동을 하겠니? An irrational 몰라도 되지? Or dangerous way 또는 irrational 하거나 위험한 방식으로. 그러니까 애들이 왜 이렇게 위험하게 행동하고 하는지 이해를 못한대. 문제가 나지. 그지? 문제에 대한 해결책 같은 거나 나오는데, 할게 이제 때때로 아, it seems like 그것은 보인다. 뭐처럼? 10대들이 생각하지 않는 것처럼 보인다. 됐지? 자, 그러니까 이해를 못하는데 때때로 애들이 진짜 생각을 안 하는 것처럼 보여. 자, 어린 청소년들은 달라. 누구와? 어른들과. 이 단어를 만약에 모른다 하더라도 teens 또 뭐랑 대신 쓰인 단어니? teens랑 teenagers 다 같은 단어야. 그러니까 adolescents도 같은 단어다. 자, 얘네들이 어른과 달라. 뭐에서? 방식에 있어서. 어떤 방식? 행동하는, solve하는, 그리고 결정을 내리는. 자, 여기까지는 둘 다 이해를 못하고 때때로 뭐 이해가 좀 보이는데 왜 다르냐? 생각하는 게 다르고 뭐 하는 게 다르다. 그러니까 애들과 어른이 다르다. 자, 생물학적인 설명이 있다. 뭐에 대한? 이 차이점에 대한. 그러니까 환경이 아니라 생물학적으로 이게 차이를 만들어내되 연구들은 보여줘 왔다. 뭐를? 두뇌들이 계속해서 성숙한다는 걸, 그리고 발달한다는 걸, adolescence 동안 전체, 그리고 well 한다는 걸, early adulthood 동안에. 여기 느낌 뭐니? 넘어가. 안 오면. 자, 과학자들은 뭐 이거 했다. 특정한 뭐 부분을 뇌의 책임이 있는 뭐에 대해서? 즉각적인 뭐 반응에 대해서, 뭐 fear나 aggressive behavior를 포함한 이 지역은 천천히 발전해. 그런데 발달해. 그런데 누누이 얘기하지만 답인 근거 단서 안 나오면 더 읽는 거야. 근데 꼼꼼하게 읽지 마. Frontal cortex는 이게 뭐냐면 뭐 대충 area인데 여기가 나중에 더 늦게 발달을 해. 전두엽이 뭔지 모르면 읽는 거야. 알았지? 그러니까 reasoning을 컨트롤하는 두뇌 부분이래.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도록 돕는 돼. 우리가 행동하기 전에. 됐지? 그러니까 생물학적으로 어른과 애들의 차이점이 뭐다? 애들이 위험하고 뭐한 걸 하는데 왜 그런 거냐? 이게 나중에, 더 나중에, 뭐보다 나중에? 요거를 자극하는 두뇌 부분보다 더 나중에 발달된다. 그래서 애들이 그렇게 행동하는 거다. 이거잖아. 자, 1번부터 정답이 딱 안 꽂히는 게 있을 수가 있어. 어? 그러면 오답인 걸 찾으라고. 자, 1번이 답이 되는 왜 안 되니? 일단 첫 번째로 골라낼 게 1번하고 5번이지. 이유 얘기해.
1번하고 5번. 그렇지. brain이 안 나오지. brain. 1번하고 5번하고 3번도 답인데 뭐가 안 나와? brain이 안 나와. 이 키워드야. 그렇지. 그러니까 왜 키워드냐? 글 전체 봐봐. 여기까지는 brain 얘기 안 나와. 여기도. 여기도. 그치? 여기도 안 나오는데 여기서부터 끝까지 두뇌가 한 번도 안 빠지고 계속 나와. 그치? 그러니까 두뇌가 키워드란 얘기야. 딱 봐도 어느 게 더 많니? 네 줄, 다섯 줄, 다섯 줄이 더 많지. 그치? 다섯 줄로 기울여야 된다고. 그러니까 요거는 요것도 원래는 포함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원래는 생물학적인 설명이 있는데 두뇌 때문에 그런다. 이게 다 포함하는 거거든. 연결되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절대적으로 두뇌가 들어간 부분이 더 많기 때문에 두뇌가 들어가야 되고, 더 세부적으로 갈게. 1번이 만약에 답이면 뭐야? 너의 두뇌를 사용해라, 꽉 차게 최대한까지. 그러니까 이게 아이만의 문제일까? 아니지. 어른도 두뇌를 갖다가 100% 사용을 못 하잖아. 그러니까 1번이 만약에 답이면 애나 어른이나 노인이나 두뇌를 최대한으로 활용하지 못한다. 뭐 이게 내용이 나왔을 것이고, 그 다음에 3번이 답이면 뭐가 없다고? 3번은 뭐가 없어? 두뇌가 없어. 두뇌가. 두려움이 공격적인 행동으로 이끈다. 이건데 3번을 답하는 친구들은 이것 때문에 하는 거야. 이것 때문에. 근데 당연히 however 나오는 부분 보면 알겠지만 여기가 중요한 부분이지. 그치? 그러니까 여기까지 내용 뭐야? 과학자들이 밝혀낸 거. 두려움과 aggressive behavior를 책임을 맡은 이 부분은 일찍 develop해. 일찍 발달해. 근데 요거는 나중에 발달해. 되지? 인용여지. 자, 그 다음에 5번은 똑같이 두뇌가 안 나와. 다시 봐봐. 여기부터 계속 두뇌, 두뇌 나오거든. brain. Brain. This region. 요 지역은 당연히 두뇌의 지역이니까 여기도 brain 나온 거야. 그 다음에 brain 나오고 계속 나온다고. 그러니까 brain이 키워드야. 의심할 여지 없이. 그래서 2번 아니면 5번인데 2번은 연습이나 운동이 짱이다. 두뇌 건강에. 자, 만약에 2번이 답이면, 그러니까 운동이라고 하면 운동이 뭐야? 역기 들고 농구하고 축구하고 이게 운동이지. 운동 나와? 안 나오지. 자, 4번. 10대 brains. 10대란 표현도 나오지. 어디 나오니? Teenagers. 부모들. 부모들이 나온다는 얘기는 아이들이 나온다는 얘기야. 그지? 자, 요거 대신에 또 teens로 바뀌었고, 이거 대신에 또 adolescents로 바뀌었고, 됐지? 자, adolescence 또 나오고 이게 teen이야. Teen 대신에 쓴 표현이라고. 되니? 자, 그래서 답이 4번이 되는 거다. 자, on the way가 뭐뭐에 가는 길이야. Maturity. 그러니까 maturity가 뭐 대신 쓰인 표현이야? 찾아봐. Maturity가 뭐 대신 쓰인 표현일까? 그러니까 뭐뭐 하는 중이래. 아직. 여기 나오기도 하고 또 develop 대신 쓰인 거지. Develop. 그지? Mature가 성숙하다인데 성숙이나 뭐 숙성이나 자라다 이건데 develop하고 같은 뜻. 그러니까 다 자랐다, 안 자랐다? 아직 안 자랐다. 그래서 on the way가 뭐뭐로 가는 길인 이거야. 학교로 가는 길. 너 어디 있니? I'm on my way to school. 그렇지. 그럼 학교 가는 길이야 이거거든. 아직 도착 안 한 거야. 자, 10대 두뇌가 어떤 상태다? 아직 성숙으로 나아가는 길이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첫 번째 나온 부분에 문제가 제기된 거. 애들이 이해 못하는 행동을 한다. 뭐 때문에? 이게 천천히 자라기 때문에. 됐지? 고생이다.